손 줘봐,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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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주네. 오, 잘했어요. 오른손 줘봐, 오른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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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손 줘봐. 오른손. 물, 인상 쓰지 말고. <laughs> 오른손 줘봐, 오른손. 아이고, 안 준다. 오른손 줘봐, 오른손. 아야야야야야야, 아야, 아야. 간식 없이 이렇게 하면 물어버리네. 간식을 내갖고 한번 해보면, 간식 내줘봐. 이제 봐봐. 간식 냈으니까. 간식 하나 내줘봐봐. 손 줘봐, 손. 손 잘 줘보네, 손. 어이구, 잘, 아이고, 잘 준 거. 또 여손 줘봐, 여손. 여손 줘봐, 여손. 어이구, 어메. <laughs> 여손 줘봐, 어서. 간식 안 준다. 여기 간식이 있어요, 이제. 손 줘봐, 손 줘봐. 그래도 물어보네. 손 줘봐, 손.
지금 빨리 안 주고 는 거야.
아, 빨리 안 준다고 그런 거요? 하나 줄게, 하나. 자. 아, 참말로. 자, 이제 해보자. 이제 해보겠. 손. 어이구, 잘했어요. 자, 여손 줘봐, 여손. 여손 줘봐. 어이구, 잘했어. 오, 또 몰라 그래. <laughs> 자, 줄게, 줄게. 자, 다시 이제, 오, 미리서 줘버렸어. <laughs> 자, 너 여손 줘, 오른손 줘봐, 오른손.
아우, 잘하네.
오, 잘하네. 오, 잘하네.
이제 오른손도 잘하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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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벌써 금방 먹어버렸어. 좀. 자, 다 줄게, 이제. 많이 먹어라. 아이고, 맛있어라. 다 먹었어, 이제. 끝. 끝, 끝, 끝. 끝났어요. 다 먹었어요.